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백년농원이고요. 요 백봉을, 어휴 엄청 크네. 백봉이. 백봉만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거 있죠. 꽃 좀 봐. 세상에 멋있다 멋있어. 파랑새가 있고, 요거는 피, 피치 생크림 온슬로우 군생 있고, 여기 아마빌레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악모가 있고요. 이 선인장은 또 뭐야? 세상에 웬일이야. 와, 신기하다.
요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이거 뭔데 이렇게 예쁘지? 아주 예쁘네요. 도태랑 비슷하기도 하고. 이건 마디바. 아, 이건 손톱 끝이 아주 그냥 예쁘네요. 이건 샴페인 종류 같아요. 이건 염자. 염자. 이건 러우. 러우가 아주 큼직해. 엄청 큰데요. 이야. 이거는 둥근이 비추리대. 와, 예쁘다. 아주 야무지다. 동글동글한 게. 이거는 어, 캐로티스금인가? 그렇고, 이거는 세이렌. 아주 예쁘게 물들었어요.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이거 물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어요. 온슬로우가 큼직하게 있고, 선인장들, 염자, 염자가 물이 드네요. 요거는 미니 염자, 요거는 기본 옛날부터 나왔던 예전 염자들. 야, 러블리즈 지난장부터 엄청나죠? 이거 이천 원씩이라는데, 어, 진짜 좋네요. 어, 이거 진짜 탐난다. 너무 예뻐요. 목대도 뭐 이렇게 굵고 얼굴도 엄청나요. 이건 그린이 선인장들 있고요. 이거는 벤바디스 진주 목걸이. 이름 아는 애들은 알고 모르는 애들은 모르고. 핑클루비, 아까 핑클루비 생각이 안 났는데 생각났네. 핑클루비. 이건 러우, 수, 요 희성. 어휴, 희성이 그냥 꽉 찼는데요. 화분에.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거 색감이 굉장히 잘 들더라고요, 얘가.
꽃이 이쁜 요것도 그렇고 꽃이 지고 지금 꽃대가 나오는데요. 요즘에도 꽃대가 나오네. 와, 소인제, 프리티, 어, 루비 틴트. 요 끝에 가지고 빨개가지고 예뻐지는 아이 멘도사가 있고요. 하월시 아이들, 레드베리 있고요. 이렇게 이건 도테라, 슈가젤리. 와, 이거 예쁘다 진짜. 색깔 보랏빛, 자주빛 나는 예쁜데요. 와, 콩란 있고요. 여기 섞어놔가지고 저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다. 케라리언이네. 케라리언. 이름은 모르지만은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이렇습니다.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창인가 본데 끝에가 빨갛게 물들었어요. 손톱이. 요거는 핑크루비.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골고루 섞여 있어요. 다양하게. 여기도 소이인제가 있고 블루빈스가 있고 이거 문페어리가 있고 이건 바위솔도. 와, 이거 이쁘다. 아주 다글다글합니다. 깔끔하네요. 타협도 없고. 이거는 백봉. 백봉이 오천 원에 세 개. 오팔리나인가 본데 색감이 진짜 많이 들었는데요. 이건 퍼플 딜라이트, 어, 분홍영월 섞여 있어요. 아마 헷갈리죠. 퍼플 딜라이트는 이파리가 동글동글하고 분홍영월은 빼죽하죠. 이렇게 다르죠. 그게 보면은 이런 아이들도 프리티가 있고요. 이거는 부용, 백봉, 누다 치설성이 아주 핑크핑크하네요. 어우, 색깔 진짜 예쁘다. 마디바. 야, 이 물 들은 거 보세요. 이거 추우니까 물이 확실히 많이 들어왔죠. 이거 청들인데, 와, 진짜 예쁘다. 가을은 가을이네요. 마디바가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여기는 천 원짜리들이에요. 윈슬로우 있고, 이게 그린이 있고, 이거 천 원짜리들이에요. 이게 다 천 원짜리 아이들이 밑으로 가득하네요. 이거는 올리비아. 이게 다 천 원짜리들이, 와, 모닝듀, 러우, 천 원짜리 아이들이 밑으로 꽉 채워놨어요. 천 원짜리 아이들. 마디바가 그냥 핑크핑크합니다. 와, 에보니 종류들 요 물드는 거 보세요. 오, 요 샴, 샴페인. 와, 예쁘다. 이거는 에오니엄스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피 뷰티. 어, 멀로네. 사장님 멀로 맞죠, 이거? 이야, 예쁘다. 멀로가 있고요. 마디바가 있고요. 퍼플 샴페인. 음. 이건 괴마오. 축전. 축전이 꽃대가. 요 색감 좀 봐. 노마드. 요 홍포도가 그냥 얼마나 야무지게 생겼는지 포도알 같이 생겼어요, 정말로. 확실히 마디바가 물이 제일 많이 들어가네. 사브리나 이런 아이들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